우와. 아, 여러분들 여기 해발 900 정도 돼요. 잎만 봐서는 황새냉이 같죠? 그런데 밑에서 자라는 녀석은 잎은 균일한데 세세하게 찢어져 있고요. 또 위에는 엄청 작은 잎들이 올라와요. <laughs> 그래서 위에 봐서는 황새냉이, 밑에 봐서는 며칠 전에 소개한 싸리냉이 그 같지만은 같이 있으니까 한 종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우리가 종파하기 이렇게 어려워요. 다행인 거는 둘 다 식용이니까 그게 다행이지, 어느 한쪽이 독이 있으면은 여러 사람 죽어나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완전 건조한 지역인데요. 좁쌀냉이죠. 어제 황새냉이는 저런 뽀얀 솜털이 없었잖아요. 어제 만난 황새냉이에 비해서 확실히 털이 많아요. 잎은 거의 비슷해요.
이제 황새냉이 비슷하죠? 근데 여러분들 저기 균일하게 잎이 똑같지 않고 맨 끝잎만 크고 그 아래 잎들은 작으면은 싸리냉이라고 합니다. 싸리 황새냉이라는 속명도 있더라고요. 워낙 뭐 황새냉이 비슷하니까.